안녕하십니까. 코로나19 예방접종 대응 추진단 예방접종 관리반장입니다. 오늘은 소아청소년의 코로나19로 인한 사망 추이에 대해 말씀드리고 예방접종을 당부드리고자 합니다. 먼저 만 18세 이하 소아청소년의 사망자 추이 분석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지난 11월 소아청소년의 첫 사망 보고 이후 현재까지 누적 사망자는 44명입니다. 지금까지 보고된 소아청소년 사망자를 분석한 결과 낮은 연령대 미접종자, 기저질환자에서 비율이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사망자 중 9세 이하의 비율이 66%이며 미접종자의 비율이 약 90%입니다. 또한 약 52%가 기저질환자였으며 질환별로는 뇌전증을 비롯한 신경계 질환이 23%, 당뇨병을 비롯한 내분비계 질환과 다운증후군 등 선천성 장애가 각각 11%로 뒤를 이었습니다. 정부는 소아청소년의 중증 사망 위험에 대비하여 소아전담병상을 대폭 추가 확보하는 한편 아동병원과도 긴밀하게 협력하여 소아청소년의 중증 사망 예방을 위해 보다 적극 노력하겠습니다. 보호자들께서는 아이가 확진된 경우 중증으로 악화될 수 있는 증상인 지속적인 고열, 경련, 탈수, 흉통, 의식저하, 처짐 등을 주의 깊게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이 같은 증상이 지속될 경우 신속한 응급 대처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전문가의 진료 및 상담을 즉시 요청해 주실 것을 당부드립니다. 다음은 소아청소년에 대한 접종 안내입니다. 5 내지 11세 고위험군과 12 내지 17세 소아청소년에게는 1, 2차 접종을 권고하고 있고 12 내지 17세 고위험군에게는 3차 접종을 권고하고 있습니다. 고위험군의 범위는 만성 폐질환, 심장 등 만성질환자, 신경근육질환, 당뇨, 비만, 면역저하자, 사회복지시설 등 집단시설에서 치료 요양 중인 소아청소년 등입니다. 보다 자세한 내용은 보도자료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최근 소아청소년의 중증 사망 위험 사례가 지속 확인되고 있어 접종을 통한 고위험군 보호가 매우 중요합니다. 이에 5 내지 11세 소아 중 고위험군에 대한 기초접종과 12 내지 17세 청소년 중 고위험군에 대한 3차 접종을 재차 권고드리며 접종 현황과 접종 필요성, 안전성 등에 대해 상세하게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먼저 접종 현황입니다. 5 내지 11세 소아에 대한 기초접종을 3월 31일 시행하였음에도 아직까지 기초접종률은 1.5%에 불과합니다. 12 내지 17세 청소년에 대한 3차 접종은 3월 14일부터 시행하였고 대상자 대비 16%가 참여하셨습니다.
그러나 최근 방역 상황을 분석한 결과 접종하지 않은 기저질환자에서 중증 사망 위험이 높은 것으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먼저 최근 일주일간 일평균 발생률은 10대 미만은 258명, 10대는 252명으로 20대와 30대를 제외한 연령대에서 높게 나타났으며 이는 3주 이상 유지되고 있습니다. 19세 이하에서 일평균 발생률이 상대적으로 높게 나타나고 있는 이유는 예방접종률이 낮고 활동률이 많기 때문으로 분석하고 있습니다. 코로나19 발생 이후 소아청소년 사망자의 기저질환 현황 및 예방접종력을 살펴보겠습니다. 현재까지 발생한 44명의 사망자 중 52%가 기저질환을 보유하였고 90%가 기초접종을 완료하지 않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코로나19 확진이 중증 사망으로 이어질 수 있는 만큼 소아청소년의 건강을 보호하기 위해 뇌전증, 비만, 당뇨, 선천성 장애 등과 같은 기저질환이 있는 고위험군의 예방접종을 당부드립니다. 국외 연구도 유사한 결과를 보이고 있습니다. 18세 이하를 대상으로 한 미국의 연구 결과에 따르면 만성질환의 복합도가 높은 군일수록 코로나19로 인한 입원 위험비와 입원 시 중증 위험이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입원 위험비는 만성질환이 없는 군 대비 하나의 만성질환이 있는 군이 약 3배, 여러 만성질환이 있는 군이 약 8배 높았고 입원 시 중증 위험비는 만성질환이 없는 군 대비 하나의 만성질환이 있는 군이 약 2배, 여러 만성질환이 있는 군이 약 3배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다음은 소아청소년의 접종 안전성에 대한 분석 자료입니다. 국내 이상반응 신고율은 5 내지 11세는 0.79건, 12 내지 17세는 2.97건으로 전체 연령의 신고율인 3.71건 대비 낮았으며 발생한 이상반응의 97%는 두통, 접종 부위 통증 등 접종 후 흔히 발생하는 예상 가능한 경미한 증상이었습니다. 정부는 소아청소년의 접종률 제고를 위해 의료계와 더욱 긴밀하고 적극적으로 협력해 나가겠습니다. 소아의 접종 편의를 증진하고자 3월 1,209개소였던 소아용 백신 접종 기간을 현재 1,444개소로 확대하였고 지속적으로 확충할 계획입니다. 의료계에 기저질환을 보유한 환자가 내원할 경우 접종을 적극적으로 권고하도록 안내하겠습니다.